안녕하세요.
다음 안내까지 직진합니다.
식물을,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모. 오늘, 오늘은 어디 가냐면요, 여기 조인폴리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방문 고객 삼십 퍼센트 할인. 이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Oh, I wanna sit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 year.
조인폴리아 제대로 해봐. 어. 어? 종민이다. 지금 오랜만에 저희 이제 조인폴리아, 오랜만은 아니고 처음 가는 거죠. 근데 옛날부터 맨날 저희 라실장이랑 가고 싶다 가고 싶다 이렇게 노래를 부른 게 벌써 몇 년 됐는데 드디어 이제 가보고 있어요. 그래서 가보면 여기는 제가 갔던 데들, 근데 제가 또 워낙 싼 곳을 알아서 여기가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와 엄청 싸 정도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싸긴 하죠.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래도 어, 유행하는 식물들, 그러니까 좀 핫한 식물들 많이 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가면 또 라실장이 지갑이 또 이제 탁 열려가지고 이제 또 아마 이것저것 사가지고 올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제 가서 요즘 핫한 식물들이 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something's gonna change my mind. I don't wanna change my mind.
다 온 것 같은데 약간 시골길 이런 데로 들어오라고 지금 내비가 알려줘서 지금 이렇게 태우고 있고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이런 시골 외딴 데 있으니까 이제 현장 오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해준다 뭐 이런 거를 하겠죠?
아, 현장 오면 삼십 퍼센트 할인이야?
어. <laughs>
오, 해줘야겠다.
그러니까 아 진짜 차가 없으면 올 수 없는데요 보니까. 응? 네, 완전 시골이에요. 맞네, 조인폴리아. 근데 여기 차를 세우면 차가 과연 멀쩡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건 뭐 위에도 새똥 맞았어.
<laughs> 그러니까
먼저
마을이 있습니다, 말. 우와. 우와, 여기는 이렇게 카트까지, 카트까지 있어요. 우와, 대박이다. <gasps> 얘 좀 봐. 야, 우리 카페 저런 거 하나 딱 걸려있으면은 멋있겠다, 그지, 종민아? 야, 여기 진짜 가볼 거랬네, 진짜.
멀긴 멀지. 쉽게 오긴 힘들어.
야, 이거 보세요.
저희 카페도 이런 거 하나 갖다 놓으면은 <gasps> 얘 크기 봐봐. 우와.
이런 건 얼, 파는 거예요?
파니까 갖다 놨겠지요? <gasps> 이야.
이야? 뭐가 이야?
이야.
응?
이야.
어, 진짜 크다.
이게 우리 거기 이만한 화분에 키우는 애 아니야?
그니까요. 맞아. 얘 이름이 생각 안 나네 또.
네?
오기 잘했다 진짜.
저 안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저기 문이 있는 것 같아. 어? 그루트다, 그루트. 얘는 그 악당. 악당 그지? 빨려나가네 이렇게 스파이더맨한테.
귀엽다.
어, 얘는 저기 캐리비안 개. 캐리비안 거시기.
우와.
문어 거시기.
이거 뭐로 흙으로 만드신 거예요?
응. 조소하는 사람이 있나? 그렇지. 아, 우리 현 위치가 여기고 A동, B동. 어, 뭔가 이렇게 엄청 뭐 붙여놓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로 이제 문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나 삼만 오천 원이라고 놀라했더니 삼십오만 원이에요. 얘가 삼십오만 원이면 아까 걔는 도대체 얼마야? 와, 근데 진짜 여기 대박이다.
되게 예쁘게 나와요.
내가 이쁘게 나와야지. <laughs> 우와.
아까 봤던.
이게 무슨 식물원 뺨 치는데? 뺨을 탁 이렇게 식물원 뺨을 치는. 우와. <gasps> 이야. 왜냐 이런 애들이 사십오만 원이면 저, 저런 애들은 한 사백 이렇게 부르지 않아요? 어, 여기 거의 백이십.
어,
백이십만 원. 예. <gasps> 우와. 여기 진짜 천국이 에덴이다, 그치? 에덴 같은 느낌.
네.
이게 빨개 벗고 드러나는 이렇게 식물들과 함께. <laughs>
Not gonna wait till the morning, because something's gonna change my mind. I don't wanna change my mind.
와, 이곳은 정말 식물원은 아니지만 거의 식물원 수준 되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 그런 가격 측정도 되게 잘 해놨고. 근데 사실 저는 대품을 좋아하기 때문에 큰 애들, 아까 저 입구에 봤던 애들. 근데 큰 애들은 싸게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싸게 살려고 그러면 도둑놈 심보죠, 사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쨌든 위에도 다 비닐하우스라서 빛이 골고루 잘 들어오게 해놨고, 그 여기도 보면 선풍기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식물이 필요한 모든 거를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저쪽 보면 미스트가 나오거든요. 저 끝에 보면은. 그러니까 식물한테 가장 중요한 게, 어, 태양빛, 바람, 습기, 물이거든요. 그 세 개를 지금 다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이 이렇게 잘 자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선풍기 소리인가? 아, 무슨 스스 소리 나지 않아?
나긴 나는데 선풍 쓰는 소리.
아, 이거는 육만 원이라는 거야? 육십만 원이라는 거야? 육백 점이면은 육십만 원이지? 그래.
아, 이거 어, 어, 너무 징그럽다.
<laughs>
좀 보자.
네. 전상하영이 환공포증이 있는 것 같아요. 환공포증. 여기는 이렇게 놓고 다시 살리는 애들인 것 같아요. 다시 살리는 애들인 것 같고. 그러니까 이 틸란드시아도 이렇게 빛 잘 받고 물기 좋고 한 데서 자라야 이렇게 풍성해질 텐데, 우리 카페 있는 애들은 이미 너무 빼쩍 말라가지고 좀 불쌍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얘가 티, 틸란드시아죠? 이야, 틸란드시아 천국이네 진짜. 이렇게 틸란드시아도 되게 싸게 팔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근데 이미 우리 틸란드시아 많이 있어가지고 얘는 다시 살 생각은 없습니다. 그 얘도 이제 틸란드시아죠. 어, 공중식물. 그래서 얘도 뿌리가 없죠. 그냥 이렇게 놓고 키우는 겁니다. 공중에 매달아서. 그래서 얘는 수염 틸란드시아고, 그래서 이렇게 수염, 수염 달렸다 그래서 수염 틸란드시아고, 얘는 그냥 틸란드시아. 네. 얘, 얘네가 다 틸란드시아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이 이제 그냥 뿌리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얘를, 얘네를 공, 공기식물, 공중식물이라고 불러요. 딱히 이게 뿌리 없이 그냥 자란다고 해가지고. 얘도 필렌, 필렌디론? 뭐 필, 아, 뭐, 뭐시기. 아무튼 그 종류인데, 필레 뭐시기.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는데, 뭐 작은 애들은 제 관심 밖입니다. 이야, 오, 세로 그리파카 육만 원. 한 초에 팔천 원.
있는 건가요?
회사에는 없어 얘는.
음.
얘도 한동안 좀 인기 식물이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약간 이 비, 이 잎이 주는 빛이 좀 약간, 그래서 희귀종 적어놨네. 희귀종.
어.
아, 근데 얘가 희귀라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 안에가 희귀라는 것 같아요.
어.
틸란드시아 희귀 식물전. 이 바나나나무 우리 회사도 있는 거죠. 바나나나무.
확실히 얘가
음, 건강할 수밖에 없어, 이 환경을 보니까. 와, 근데 대박이다 진짜 여기. 아, 얘도 비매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박이 애들이 비싸게 팔래요. 점박이 애들. Elephant ear 이런 색깔도 있는지 몰랐네요. 어떤 요런 어, 점박이 애들이 비쌉니다. 얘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아무튼 점박이가 있네. 아무튼 그래서 어, 돌아볼 건 다 돌아본 것 같고, 근데 가격대가 딱히 제가 물론 싸긴 싸요. 근데 제가 들어올 때 저기 그 너무 대품들에 너무 반해버려 가지고 지금 다른 거는 좀 사고 싶지가 않네요. 근데 대품들은 막 한 이백, 뭐 백 이렇게 줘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까지 지금 식물에 그 정도 돈을 쓸 만큼 어, 갑부는 아니라서 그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건데 제가 나중에 어디 돌다가 한 몇십만 원대 발견한다 그러면은 좀 고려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아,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놓쳤던 그 몇백만 원짜리 그 겐차야자 삼십만 원에 준다던 그게 계속 눈에 아른, 아른거립니다. 네, 라실장은 이미 저기 카트를 가져와서 사고 있습니다.
아, 옷을 주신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옷도 받고.
Oh, I leave what's wrong.
사기로 마음먹었어? 예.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No point to resist, no other fight. From days to years, just passing by. We lost that.